뽀둥이들 뽀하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용구탄생의비밀 게임이고요. 일단은 제가 왜 들어왔냐면 카페를 가시면 이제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자, 지금 용구 카페를 보면은 다음 업데이트 예정 및 BJ 앞광고 관련 미리 공지드린다고 이제 연락이 왔는데, 자, 업데이트 내역은 짱깨포 시즌2가 추가되고요. 스테이지가 추가가 되고 꿀던전 101층 이상 스테이지가 추가가 되고요. 다이아 상점 다이아 인상을 한답니다. 기존 구매가 소급 적용해준다고 하시네요. 다이아 좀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성 이상 스테이지에서 무기 드랍 추가. 아, 이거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드디어 화성 이상 스테이지에서 무기 드랍이 추가가 되고요. 자, 현재는 위와 같이 업데이트된 예정이며, 업데이트 시점은 아직 장담드리기 좀 어렵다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소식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용구 유튜버가 좀 이제 뜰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죠. 운영자님께서 모 유명 BJ님과 용구 앞광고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좀 탈이 많은 BJ님이긴 한데 용구와 컨셉이 잘 어울려서 용구 홍보를 잘할 것 같다고 예상을 하십니다. 아, 누굴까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제 유튜버는 지금 두 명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다들 아실 거예요. 철구형이라고 이제 거의 아프리카계 대통령이죠. 이제 그분이 한 명 계시고, 그리고 최근에 송대익이라고 지금 이슈가 되게 크잖아요. 근데 지금 빡빡이로 머리를 밀었단 말이야. 거의 이제 반삭 정도로 저 머리를 밀었는데 거의 이제 삭발 수준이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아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지금 복귀각 잡으려고 지금 이것저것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송대익이. 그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그 해당 BJ님께 저희 쪽 계정을 임시로 빌려드린대요. 계정 세팅이 된 계정을 빌려줘서 그거로 녹화를 하고 이제 뭐 삭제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거는 절대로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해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시면 조회수가 870명밖에 안 돼요. 거의 하루에 용구하는 사람들이 6,000명 가까이 되는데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이 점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정말 궁금한데 누굴까? 이 BJ 정말 누굴까? 아, 궁금하다. 아무튼 오늘 간단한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들 이따가 생방송에서 봐요.